하늘이 불타고 있어요. 전 세계 바다의 거품입니다. 천둥번개가 대기를 흔들고 있어요. 가장 끔찍하고 강력한 두 괴물이 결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세계 종말의 조짐이에요. 이 괴물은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누구든 미치게 만듭니다. 거대하고 잔혹한 크툴루. 그리고 그 상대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오징어입니다. 그 자체가 공포이기 때문에 무서움을 모르는 짐승이죠. 수천만에 달하는 선박 침몰의 원인이에요. 강력하고도 끔찍한 크라켄입니다. 우주 역사상 가장 대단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고요한 바다에서 고깃배를 타고 있어요. 물은 수정같이 맑고 바람도 불지 않습니다. 바다는 수평선과 하나가 됩니다. 육지는 어디에도 배지 않고 자유로운 느낌이에요. 배 옆을 보다가 물속에 있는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은 넓은 녹색 들판에 둘러싸인 거대한 검은 점 가운데에 떠 있어요. 이게 뭐죠? 물로 유출된 오일이 이렇게 이상한 색깔을 띠는 걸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원형일 수 있죠? 그러다 갑자기 그게 무엇인지 깨닫고는 혈관 속에 피가 얼어붙습니다. 그 검은 원은 거대한 녹색 눈 중심에 있는 눈동자입니다. 물속에서 여러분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그것은 너무나도 거대해서 여러분의 배는 그 옆에 있는 작은 점처럼 보입니다. 크라켄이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괴물은 여러분처럼 작은 먹잇감엔 관심이 없어요. 크라켄은 수세기 동안 선박들을 침몰시켜왔고 대적할 만한 상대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해저에는 수천 척의 배가 가라앉아 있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크라켄은 진정한 도전을 갈망하지만 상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포유류는 대왕고래인데 크라켄에겐 애완용 금붕어나 마찬가지죠. 심지어 메갈로돈도 이 촉수를 가진 짐승에겐 전투에서 쉽게 질 수 있습니다. 마리아나 해구 바닥에서 거대한 괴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압력이 너무 높아서 거의 아무것도 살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때 크라켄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크라켄은 지구에서 가장 외진 곳으로 향합니다. 그곳은 거의 아무도 방문하지 않고 탐사도 잘 이루어지지 않았죠. 이곳은 포인트 니모라고 합니다. 여기 깊은 바다 표면 아래에는 인간이 출현하기 훨씬 전에 지어진 고대 도시 르리에가 있습니다. 그 폐허 속에서 거대하고 강력한 크툴루가 잠을 자고 있어요. 이 고대 반신적인 존재는 수천 년 동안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크툴루는 지구의 대혼란을 일으킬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잠자고 있는 꿈속에서조차 크툴루는 자신의 숭배자들과 의사소통을 합니다. 텔레파시를 이용해서 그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끔찍한 짓을 하게 만들죠.
하지만 갑자기 크툴루의 잠은 방해를 받습니다. 누가 감히 무례하게 그를 깨우는 거죠? 크툴루는 해초로 뒤덮인 붉은 눈을 뜨고 앞에 있는 커다란 오징어를 봅니다. 크라켄은 마침내 대적할 만한 상대를 찾았습니다. 즉시 크툴루를 향해 돌진하고 촉수로 괴물의 머리를 감쌉니다. 싸움이 시작됩니다. 크툴루는 해저를 강하게 밀어내면서 크라켄을 끌고 표면으로 돌진합니다. 가장 높은 마천루보다 더 큰 두 개의 거대한 괴물이 물 밖으로 나옵니다. 파도가 맹위를 떨치고 있고 전투 현장으로 구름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과감한 크툴루는 크라켄을 공격했지만 끄떡하지 않아요. 번개가 어둠 속에서 번쩍이고 구름을 휘젓습니다. 크툴루는 크라켄을 뜯어내려 하지만 오징어의 촉수는 녹색 괴물을 단단히 잡고 있어요. 그러는 동안 여러분은 전투가 벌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 포인트 니모로 향하고 있습니다. 칠레 해안에서 출항해야 하는데 지금 그곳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수백 명의 선원들이 수십 척의 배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일반 어선뿐만 아니라 중무장을 하고 무기를 실은 해군 함선들도 있어요. 어디로 가는지 물으면 모든 사람들이 어두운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영원으로 향합니다. 크라켄이 우위를 점하고 있고 크툴루는 자신의 추종자들을 불러 도움을 청합니다. 배들이 크라켄을 물리치는 것을 돕기를 바라면서요. 하지만 첫 선박이 육지에서 도착하려면 이틀이 걸릴 거예요. 크툴루는 마침내 크라켄을 뜯어내서 물속으로 던집니다. 오징어는 다시 공격하지만 크툴루는 촉수를 잡고 오징어를 머리 위로 들어올립니다. 번개가 크라켄을 치지만 거대한 괴물에게는 작은 불꽃에 지나지 않습니다. 한편 무언가에 홀린 선원들은 갑판 위에 서서 전투가 벌어지는 방향을 바라봅니다. 밤에 그들이 잠이 들면 고대 도시 르리에에 대한 같은 꿈을 꿉니다. 도시 중앙에는 이상한 예배당이 있고 그 안에는 크툴루가 왕좌에 앉아 추종자들을 부릅니다. 밤낮으로 괴물들은 마지막 힘을 다해 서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작은 점들이 그들 주위에 모입니다. 배들이 도착했어요. 크라켄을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고 크툴루는 그들에게 텔레파시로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크라켄도 나름대로 작전이 있습니다. 크라켄이 그동안 그저 재미로 선박을 침몰시킨 건 아니었어요. 종종 크라켄은 어망에 걸린 수천 마리의 해양 생물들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과 바다 여기저기에서 온 그 자손들이 크라켄을 돕기 위해 옵니다. 거대한 문어, 대왕고래, 백상아리, 전기뱀장어 등 모두 적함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고래는 잠수함을 덮치고 뱀장어들은 전기방전으로 선박의 엔진을 끄고 있습니다. 갑자기 크라켄이 물밑으로 잠수합니다. 포기한 걸까요? 겁을 먹었나? 그건 아닐 거예요. 크툴루는 바다를 내다보고 오징어가 공격하기를 기다립니다. 크라켄은 싸우는 사람들과 물고기들 밑에서 헤엄칩니다. 촉수를 비틀어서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킵니다. 이제 배들은 끝장났고 크툴루는 혼자 힘으로 싸워야 합니다. 크라켄은 강한 동물이지만 결국엔 동물인 반면 크툴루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영리합니다. 비록 악랄하긴 하지만요. 크라켄이 바다 괴물이고 일단 육지로 가면 승산이 없다는 걸 알고 있죠. 크툴루의 고함이 하늘을 뒤흔듭니다. 번개가 바다에 내리칩니다. 물이 끓어오릅니다. 고대 도시 르리에가 바다 밑바닥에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크라켄은 여기서 도망칠 수 없어요. 물이 필요해요. 오징어는 마지막 힘을 다해 크툴루와 싸우지만 물 없이는 금방 지게 됩니다. 크툴루가 승리했습니다. 자, 이제 잠이 깬 크툴루는 예언대로 세계의 모든 곳을 파괴할 겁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세상의 이목을 끌지 않을 수 없었어요. 위성 데이터 덕분에 세계는 이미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괴물이 승리할 경우를 대비해서 그것을 진압하기 위한 계획이 고안되었습니다. 전투기가 현장에 진입하여 크툴루를 공격합니다. 괴물이 두 팔을 하늘로 들어올립니다. 구름이 몰려들어요. 구름 속에서 전기 방전이 번쩍이고 수백 킬로미터 이내의 모든 전기가 사라집니다. 제트기에 탑재된 전자기기도 포함해서요. 전투기가 물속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 신화 속의 야수를 이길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저게 뭐죠? 인공위성이 갑자기 하늘에서 수십 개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크툴루는 포인트 니모가 우주 파편의 쓰레기 매립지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이곳은 지구에서 가장 먼 곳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위성을 이곳에 떨어뜨리는 것이 안전하죠. 현재 수백 개의 위성이 고대 도시에 떨어지며 괴물을 폭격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한 크툴루는 도시와 함께 물속으로 후퇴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1000년 동안 다시 잠을 자기로 하고 세상을 멸망시킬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기로 결심합니다. 크툴루의 마음을 조종하는 능력은 전투의 목격자들이 본 것을 모두 잊게 만들었습니다. 인류는 다시 바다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을 알지 못합니다. 크툴루는 사람들이 자신이 깨어났을 때를 대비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GPS에 이 좌표를 입력하면 포인트 니모가 표시됩니다. 1997년 해양학자들은 바다의 깊숙한 곳에서 신비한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그것은 블룹이라고 불렸고 인터넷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이 크툴루의 존재를 믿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공포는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알고 보니 블룹은 빙하가 갈라지는 소리였습니다. 아니면 크툴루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 걸지도 몰라요. 누가 알겠어요?